비슈누의 10화신, 세상에 내려온 신. 우주는 시바의 춤으로 순환하고 있었습니다. 창조와 파괴가 반복되는 그 춤 속에서 세상은 끊임없이 태어나고 무너졌지요. 그러나 무너지는 세상 속에서 언제나 한 가지 질서는 유지되었습니다. 세상이 위기에 빠질 때마다 한 신이 내려와 그것을 구원했기 때문입니다. 그 신의 이름은 비슈누, 세상의 보존자, 균형을 지키는 자. 그는 필요할 때마다 새로운 모습으로 세상에 내려왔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다샤바타라, 즉 비슈누의 10가지 화신이라 불렀습니다. 물고기, 마치야. 세상은 한때 대홍수로 잠겨 있었습니다. 모든 생명은 파도에 휩쓸려 사라질 위기에 놓였죠. 그때 비슈누는 거대한 물고기 마치야로 나타났습니다. 그는 현자 마누를 등에 태우고 세상의 모든 씨앗과 생명을 싣고 끝없는 바다를 헤엄쳐 나아갔습니다. 그리하여 인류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수 있었지요. 거북이, 쿠르마. 또 한 번 신과 악마가 불사의 약 암리타를 얻기 위해 우유의 바다를 휘젓고 있었습니다. 산을 기둥 삼아 바다를 휘젓자 세상은 곧 무너질 듯 흔들렸습니다. 그 순간 비슈누는 거대한 거북이 쿠르마로 나타났습니다. 그의 등에 산을 올려 바다를 받치게 했지요. 그 덕에 바다는 끝내 무너지지 않았고 신들과 인간은 불멸의 영약을 얻게 되었습니다. 멧돼지, 바라하. 어느 날 대지모 프리트비가 깊은 바다 속에 가라앉았습니다. 악마가 그녀를 끌고 내려갔기 때문이었죠. 세상은 대지를 잃고 무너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때 비슈누는 거대한 멧돼지 바라하로 나타났습니다. 그는 깊은 바다로 뛰어들어 엄니로 프리트비를 떠받쳐 다시 하늘 위로 들어 올렸습니다. 세상은 다시 땅을 얻고 생명은 살아날 수 있었지요. 인간 사자 나라시마. 악마 히라냐카십은 신의 축복으로 사람도 아니고 짐승도 아닌 존재에게 낮에도 아니고 밤에도 아닌 시간에 집 안도 아니고 집 밖도 아닌 곳에서만 죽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교만해져 신과 인간을 모두 억압했지요. 그때 비슈누는 반은 인간, 반은 사자의 모습, 나라시마로 나타났습니다. 그는 해질녘 집 문지방에 앉아 맨손으로 악마의 가슴을 찢어버렸습니다. 세상은 다시 자유를 되찾았지요. 난쟁이, 바마나, 세상을 손에 넣으려는 악마 발리. 그는 세상을 세 걸음으로 차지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때 비슈누는 작은 난쟁이 바마나로 나타났습니다. 그는 겸손하게 발리에게 세 걸음의 땅을 달라고 청했지요. 발리가 허락하자 바마나는 곧 거대한 우주적 신으로 변했습니다. 첫 걸음은 하늘을, 두 번째 걸음은 땅을 덮었지요. 세 번째 걸음을 어디에 둘지 묻자 발리는 고개를 숙이며 자신의 머리를 내밀었습니다. 그 순간 악마의 야망은 꺾이고 세상은 다시 균형을 되찾았습니다. 전사 파라수라마. 세상은 교만한 전사 계급에 의해 짓밟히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힘을 믿고 약한 자를 억압했죠. 비슈누는 분노한 전사 파라수라마로 나타났습니다. 그는 도끼를 들고 세상을 휩쓸며 교만한 전사들을 무너뜨렸습니다. 그의 피의 심판은 세상에 두려움을 심었고 질서는 다시 세워졌습니다. 라마, 이상적인 군주. 세상은 다시 어둠 속에 빠졌습니다. 악마의 왕 라바나가 힘으로 세상을 지배했기 때문이었죠. 비슈누는 인간 군주 라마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사랑하는 아내 시타를 지키고 형제와 충실한 신하들과 함께 라바나에 맞섰습니다. 수많은 전쟁 끝에 라마는 라바나를 무찔렀고 세상은 다르마, 올바른 질서를 회복했습니다. 사람들은 지금도 라마라자, 즉 라마의 나라를 이상적인 왕국이라 부르지요. 크리슈나, 신이 된 인간. 드바파라 시대. 세상은 다시 전쟁과 혼돈으로 물들었습니다. 비슈누는 장난꾸러기이자 현명한 전략가 크리슈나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플루트를 불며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전쟁의 한가운데서 영웅 아르주나에게 바가바드 기타라는 지혜를 전했습니다. 그의 말은 세상의 도덕과 철학을 새로 쓴 노래가 되었지요. 붓다, 자비의 화신. 세상은 제사와 전쟁으로 가득했습니다. 사람들은 신의 이름으로 희생을 강요하고 끝없는 피를 흘렸지요. 그때 비슈누는 붓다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고통받는 인간들에게 말했습니다. 모든 존재는 괴로움 속에 있다. 집착을 버려라. 자비를 베풀어라. 그의 가르침은 세상에 새로운 길을 열었고 수많은 영혼을 구원했습니다. 칼키, 종말의 기사. 그러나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 칼리 유가는 타락과 혼돈의 시대입니다. 도덕은 무너지고 욕망과 폭력이 세상을 뒤덮고 있지요. 비슈누는 아직 마지막 화신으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언젠가 하얀 말 위에 기수처럼 나타나 세상의 악을 모조리 베어낼 것이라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칼키. 그는 파괴와 동시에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마지막 구원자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비슈누는 10번의 모습으로 세상에 내려와 균형을 회복했습니다. 그의 화신들은 단순히 전쟁의 영웅이 아니라 세상의 각 시대마다 필요했던 도덕과 질서의 수호자였습니다. 창조와 파괴가 이어지는 춤 속에서 비슈누의 아바타는 끊임없이 세상에 내려와 우리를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화신 칼키가 나타날 날, 이 세상은 무너지고 새로운 창조가 시작될 것입니다.